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YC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YC 주가 최근에 보면 52주 신고가 구간에서 22,950원에서 최근에 이제 8,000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3분의 1 토막 정도 났다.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바닥을 현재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말씀드렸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제 굵직굵직한 얘기만 말씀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월 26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삼성전자와 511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가 반도체 검사 장비에 대해서 511억 원 규모의 삼성전자에 대한 공급계약 체결했다. 자, 두 번째 이슈는 HBM으로 인한 실적 성장이란 제목이네요. 동사는 국내 협력업체 중 HBM용 테스트 장비 납품에 신호탄을 가장 먼저 쏘아 올리며 계속해서 기대를 모았던 HBM용 테스트 장비 납품발 실적 성장을 시작했습니다. 작년 11월 초경부터 HBM용 테스터인 MT8311 1호기의 납품을 고객사 향으로 개시했으며 4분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성장을 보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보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강하게 3분의 1 토막 난 상태에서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요렇게. 자, 화면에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박스권 상단이 대략적으로 13,500원에서 8,000원대, 13,500원에서 8,000원대 구간에 현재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13,500원, 13,500원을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했다. 그건에서 거래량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13,500원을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했는데 대량 거래 터지면 강한 힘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당연히 홀딩해야겠지만은 혹시라도 13,500원을 장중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는데 대량 거래 터지지 않았다. 그러면 고점, 장대 양봉 고점에서 일부 정리하셨다가 여기서 매물대, 저항대 맞고 반락이 나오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9% 상승하면서 10,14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동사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11,000원, 그 위에 12,500원과 14,500원, 16,000원, 17,000원, 18,500원, 20,000원, 21,500원 됐습니다. 21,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9,500원, 그 밑에 8,500원과 7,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현재 외국인 한 달 동안 111만 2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순매도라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19,000주 사고 있지만 역시 기관도 최근에 팔고 있습니다. 금투 팔고 있고 보험도 최근에 팔고 있고 투신도 팔고 있고 연기금도 팔고 있고 사모펀드도 현재 팔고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동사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동사의 주가 상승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게 바로 기관의 순매도 기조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현재 기관의 순매도 기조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돌아서면은 강한 힘으로 반등할 수 있는 위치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신용비율은 2.19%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시가총액은 8천억 원대 종목이 되겠습니다. 중소형주가 되겠죠. 동사 대차거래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보면 어떻죠? 최근에 전반적으로 계속 팔고 있습니다. 현재 팔고 있는 게 대차거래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주식 공매도 치려면 어떻게 되죠? 무차입 공매도는 대한민국에서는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주식을 빌려왔다가 그 다음에 그걸 공매도 치고 나중에 다시 저점에서 다시 팔면서 어느 정도 다시 사면서 쉽게 말하면 숏커버링 들어오면서 끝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 한 달 전 대략적으로 현재 30만 주 정도 현재 대차 거래가 증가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30만 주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130만 주입니다. 한 달 동안 대차 거래가 130만 주 증가했기 때문에 공매도 상황을 A 주시하시 바랍니다. 그러면 공매도 상황 어떻게 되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거래량 중에 공매도가 10% 이상 나온 날이 며칠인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루, 이틀, 3일, 4일, 5, 6, 7, 8. 예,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의 공매도가 현재 동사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쌍끌이로 순매도하고 있는데 그 순매도하는 거에 상당 부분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이 공매도 포지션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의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으로 보고 있는데요. 동사 셈텍에서 51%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셈텍에서 51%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2대 주주가 바로 삼성전자가 되겠습니다. 현재 11.7% 삼성전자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2,500억 원대에서 24년 2,100억 원대 다소 주춤했죠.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황이 그렇게 썩 23년도에 24년도 안 좋았습니다. 다시 25년도부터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80억 원대에서 100억 원대로 오히려 증가됐네요. 당기순이익은 129억 원으로서 똑같습니다. 23년과 24년이 당기순이익 똑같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3년 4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3년 4분기 영업이익 50억 원대, 24년 1분기 때 소폭 흑자, 2분기 때 100억 원대, 3분기 때는 소폭 적자 전환됐고 4분기 때 다시 10억 원대 흑자 전환됐습니다. 전반적 실적은 작년보다 올해는 전반적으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30%대, 유보는 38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영업이익률은 5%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EPS는 134원, EPS는 3,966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은 쉽게 150원 기준 보시면 10배면 1,500원입니다. 현재 1,500원, 3,000원, 6,000원, 9,000원, PER 60배 정도 구해야 되겠습니다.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PER 10배에서 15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PER 60배가 넘기 때문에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는 중소형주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YC 오늘 종가 10,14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조는 기관 현대라는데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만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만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과 24년도 당기순이익이 똑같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삼성전자와 반도체 검사 장비에 대한 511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했습니다. 추가적으로 HBM에서 향후 검사 장비 쪽에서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추세는 45.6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8.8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1차는 12,500원, 2차는 14,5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8,500원, 2차는 7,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HBM 관련된 검사 장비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고요. 자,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현재 메모리 웨이퍼 테스터 장비에서 현재 70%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제조장비 부속품에서 24.9%, 나머지 기타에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더라 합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12전환이 2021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부채 비율 30%대, 유보율은 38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샘CNS, 국내 상장 대상에 관련된 프로브 카드용 세라믹 기판을 제조하고 있는 샘CNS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창투사 아이디벤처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매 및 소매업과 반도체 검사 장비를 제조하고 있는 현재 일본에 있는 자회사라 보시면 되고요. 영업 마케팅을 하고 있는 현재 미국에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YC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